난 그 예전에 닭 나오고 뭐 농장에서 뛰는 것도 재밌었네.
거의 다 현수야, 너는 영주권 옛날에 딴 거지?
음.
어. 그건 씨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응.
현수는 몇 년 걸렸?
한 일 년 반? 그 정도 걸려.
어.
어,
아니, 뭐 신이도 더 해야지 뭐.
준비하고.
어,
근데 지금, 지금부터 해도 될 거야. 어차피 논문 같은 건 나중에 보니까 뭐 시간 지나면서 계속 오르니까 인용수가. 응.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 들어서면서 그 관리하는 사람 빡빡하게 할 것 같아갖고.
이게
어, 맞아.
어, 좀 미친놈들이야.
미국인들은 트럼프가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아니, 그렇지도 않아.
아, 그래?
걔네들 지금, 그, 이름 뭐지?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걸로 나온 애가 그, 존 에프 케네디 주니어인가?
그냥 달려와. 어,
야, 이거 왜 이래? 야, 왜 이래, 이거.
아, 뭐, 너무 이게 또 빡빡한 애들인가?
어, 어, 던지고 죽었어.
이건 살아야 돼. 오케이.
아무튼, 미국 조금 있으면 이제 백신 같은 거 의무화 어쩌고, 그렇게 될 것 같아.
어. 야, 조심해, 거기 로봇 떨어진다.
음, 타, 타, 타. 시작 지점부터 갈까, 갈까?
그래.
야, 거기 저, 자, 줄자 조심해, 줄자.
야, 나 못 나오는데?
됐어.
어, 그럼.
오, 좋아, 좋아.
어,
어디로 가?
가자.
어,
그거 그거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, 불박?
어,
오오 오오.
어어, 줄자, 줄자, 줄자.
오, 오, 오.
괜찮아. 일단 천천히.
진짜.
야, 한 방이야.
어, 저건 한 방이야. 로봇이고 뭐고. 가자. 어.
Thank you.
줄자, 줄자, 줄자.
어어어, 지금. 그 싱가포르에도 한국 교회가 많아?
어? 교회는 두 개 있어. 아, 큰 거 두 개.
어, 아, 그래?
다 거기 다녀. 나 잠깐 이거 타야 되네.
그러니까.
오른, 여기 좀 지원 좀 해줘.
아니, 여기 지금 줄자 때문에 못, 못 지나가.
아, 그렇구나.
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.
내가 이거 방향을 잘 못 잡고 있어. 어,
아, 터, 아, 터졌다. 오, 죽었다.
아, 쏘리, 쏘리, 쏘리.
괜찮아, 괜찮아. 썰, 썰. 천천히, 천천히. 왜 이거 어렵지, 갑자기. 댄스.
나 불러줄게.
어, 어딨어?
잠깐만.
어, 나, 이 로봇이 어디 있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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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오지 마.
나오자마자 죽었어.
나오자마자. 괜찮아, 천천히, 천천히. 너 이렇게 하다가 이따 볼래.
준비하고 있을게. 오케이, 오케이.
어.
던질게. 그래. 영국이 거의 떨어지면은 도로.
왜 너 안, 그것 때문에 안 타는 거야?
어, 씨.
왜?
네.
왜, 왜?
아니, 줄자에 맞았어.
나 이거 건너갈 수 있나?
못 가, 못 가. 우선 줄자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로봇 타, 로봇 타, 로봇 타.
어, 자,
저 위에 거 내 로봇도 있어. 로봇 타.
어, 저 위에 거 타도 돼.
어.
아, thank you, thank you. 됐다.
어,
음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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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 로봇 줄자, 줄자.
아니, 아니,
아이씨.
안 돼.
어, 진짜. 예, 거기 줄자 조심.
oh my god.
빨리 나와야 되겠다. 튀어, 튀어, 튀어. 나와서 타.
야, 야. 오,
영국이도 그러면 교회 다녀?
어, 어.
어. 아, 한국 사람들 교회는 되게 많이 알겠네.
왜 안 돼? 어, 그렇지.
그,
어, 어.
어, 그래?
아이, 너무 많은데? 와, 씨, 됐어.
어, 어,
내가 할게.
야, 로봇 떨어져, 로봇 떨어져.
어, 피해, 피할게, 피해.
왜 왔네?
어, 어,
나 이게 못 부르는데 아직.
어이씨.
어, 내가 본,
야, 왜?
아니, 아니. 이걸 쫓아와.
밑에 누가, 밑에 누가 있어요.
응,
어, 이번에는 가능할 것 같아.
응?
응. 이게 넣었어.
됐어? 얘, 얘 로, 얘 로봇 까야 되는 거 아니야?
삼 번, 삼 번. 로봇 타야 되겠다. 로봇 타야지, 이제.
응?
어, 어, 지역 확보. 어, 거기.
와, 뭘 던져, 얘네, 자꾸.
충분히
가자, 왼쪽으로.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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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나,
어디로 가?
오케이.
어디로 가?
어,
왔던 길로. 오른쪽 위로.
음, 음, 음.
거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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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.
뭐, 야, 왜 돌아? 야, 이건 왜?
어,
와!
오이, 쏘리, 쏘리.
어, 괜찮아. 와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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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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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어, 조심해야 돼. 어, 바로.
오, 또 줘. 천천히, 천천히.
잠깐만. 여기다, 여기다 앉아.
천천히.
야, 씨, 줄자, 씨.
어, 어. 어, 이상한 걸 내가.
오케이. 십 초.
칠, 육, 오. 다, 다 살아있지?
어,
어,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어, 누가 죽었어.
Oh my God.
누가?
가자. 누가 누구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
아, 나 죽었어.
어, 그냥 하면 되더라.
어, 그냥 탈출해도 돼. 상관없어. 한 사람이라도 탈출하면 되니까.
어, 됐어, 됐어.
음, 어,
야, 했다. 아, 도전이 어렵네.
깼네.
도전이 어려워.
아,
이거 우리 호위되니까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?
<laughs>
<laughs>
아, 연기되기 힘들구나.
는 <clears throat> 계급도 빨리 올라가는데 요새는 계급도 하나 올리기가.
그렇게.